세계문화유산인 수원 화성의 남수문이 복원됐습니다. 지난 천구백이십이 년 홍수로 유실된 지 구십 년 만입니다. 염태영 수원시장은 구일 지동교 광장에서 남수문 복원을 기념하는 고유제를 지내고 백십만 수원시민과 남수문 복원의 의미를 되새겼습니다.
수원천은 그 자체로 자연환경 문화재입니다. 이것이 덮여 있어서 수원의 자존심에 크게 상처를 입었는데 이제 원래의 하천의 모습으로 시민의 품으로 되돌려졌습니다. 수원의 젖줄이고 수원의 심장부를 관통하는 수원천을 되살림으로써 수원의 자연환경 문화재를 되찾고 화성과 어우러지는 그렇게 또 왕이 만든 시장을 살릴 수 있는 아주 중요한 계기를 마련했습니다. 또한 구십 년 전에 대홍수로 유실됐던 남수문을 이제 다시 복원함으로써 세계 문화유산의 수원 화성을 다시금 완성하는 데 큰 진전을 이루게 됐습니다. 어, 수원천과 어우러진 남수문 그리고 수원천의 복원, 수원 시민과 함께 축하하면서 그리고 수원천을 되살리도록 앞으로 어, 수원시 행정과 시민들 그리고 전문가들이 힘을 모으고 그리고 이것을 통해서 전통시장이 살아나서 문화관광형 시장이 활성화되는 중요한 전기가 마련되기를 기대합니다. 수원시민 여러분 함께해 주시고 그동안 불편을 감수해 준 것에 대해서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시민들도 수원천을 거닐며 자연형 생태 하천으로 돌아온 수원천 복원을 반기는 분위기입니다.
이게 다시 복원해가지고 새로운 생명을 얻었다는 게 이게 참 수원 시민한테 굉장히 좋은 거죠.
물도 깨끗하고 사람들도 자전거도 타고 걷기도 하면서 운동도 할 수 있고 여러 가지 체험 활동이나 축제가 많이 일어나서 어, 이 수원천이 나중에는 전 세계에서 유명해졌으면 좋겠어요.
수원시는 수원천과 남수문 복원으로 도시 대기환경 개선은 물론 관광객 증가로 인한 전통시장 활성화에도 크게 기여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경인투데이 김진일입니다.